형 입에 뭐예요?
청하 선배는 이거 한 것 같은데. 아, 이거 한 것 같은데.
와, 근데 재석이 형, 종국이 형, 재석이 형 눈빛. 아, 아니, 소민이 쟤 지금 연기예요.
소민이 울어, 진짜로 울어.
아니, 진짜 매워.
저렇게 잘해?
저 최악이고, 저 지금 연기고.
아니야, 진짜 매워.
소민이 또 너무 연기 같아서.
아니야, 진짜.
그러니까 너무 이게 연기라면 너무 어색해.
재석이 형인데.
나 진짜 매워.
그리고 형, 석진이 형은 원래 매운 걸 못 먹고 안 먹을 거고.
그래, 석진은 안 돼.
우리 추측은 하하 형 아니면은 재석이 형.
근데 우리가 가위바위보 했어요, 가위바위보.
아니, 이거는
가위바위보해서
아, 저것도 페이크.
아, 물 좀 먹어.
근데 하가 저렇게 말할 이유가 별로 없거든. 쟤 매운 거 잘 먹어.
에이.
재석이 형 그냥 목이 말랐네.
촬영 중에 갑자기
30초. 재석이 형 지금 너무 평온해. 지금 피부도 그렇고. 소민아, 귀 좀 보여줄래?
귀요? 네, 귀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귀 좀 보여줘. 너만 귀가 안 보인다, 지금.
제 귀가 보고 싶으세요?
귀 좀 보여줄래?
아, 안 먹었네, 안 먹었어.
안 먹었네. 쟤 웃네, 이제. 석진이 형 눈빛 봐.
석진이 형은 지금 뭐 양갱이 드신 것 같은데? 달달한
석진이 형도 지금 너무 뽀송하고 이마가, 청하 씨가 이마가 약간 번들번들 하시다.
네. 네.
자, 이제 결정을 해주세요.
무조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왜냐면은
우리 저 게스트.
아예 배제시키고 지금 아예.
아무도 재석이 형한테.
아니 근데 재석이 형이 먹으면 진짜 이거 나오거든 사실 매운 거 먹으면은. 근데 이게 달 정도가 안 나온단 말이지.
자, 이제 결정을 해주세요.
무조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왜냐면은 청하 누나 안 시키겠냐고.
그래, 게스트 분이니까.
자, 결정해주세요.
내가 봤을 때 청하 누나를 밀어줄 것 같아.
왜냐면 석진이 형처럼 입을 계속 닫고 있을 수가 없어. 저걸 먹으면 입이 열려 있어요.
하나,
갑자기 열어.
청하 누나 가자.
그래.
청하 누나. 어때요? 와, 재석이 형 끝까지 한다고 저렇게?
아니야,
아니야. 나는 재석 오빠 같아.
형 재석이 형도 위험하다. 재석이 형 갈까?
아니, 왜냐면 지금 청양고추 냄새가 나는데 숨이 쉴 때마다 지금 청양고추 냄새가 나는 거야.
둘, 자, 결정할게요, 이제. 하나, 둘, 셋.
아니야.
그냥 게스트 찍어?
자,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차청화. 차청화.
네.
자, 이쪽 팀에서는 차청화를 지목하셨고요. 하나, 둘, 셋 하면 진짜로 매운 고추를 드신 한 분 일어나 주세요. 하나, 둘,
아니야.
셋. 셋.
재석이 형. 재석이 형.
맞아.
진짜로? 와, 청하 누나 연기 진짜 잘한다.
야, 진짜 맵지?
야, 너무 매워.
야, 진짜 매워. 너
아, 너무 매워.
야, 큰일 났다. 나 딸꾹질한다. 나 재석이 연기인 줄 알았어.
와. 얘 진짜, 진짜 목이 타서 물 먹은 거야.
오빠 계속 청양고추 냄새나.
일단 우승자 3인 발표할게요.
네.
1등 총 18만 3천 원에 신동미 씨.
신동미.
화려한 1등. 다 가져갔어. 다 가져갔어, 우리 돈을.
화려한 동미.
진짜 장난 아니야.
나는 감사합니다.
대단하다.
와, 대단하다 정말 동미 씨.
자, 그리고 2등 17만 6천 원에 이광수 씨.
우와. 와, 17만.
와, 진짜 진짜 최악.
와, 17만 원 대단.
자, 3등은 6만 5천 원에 유재석 씨.
아!
우와.
자, 우리 그 청아 누나 가서 드세요.
괜찮아요. 대박.
나만
감사합니다.
예.
광수 표정 봐.
아니, 지금 딸기 게스트한테 나갔는데 혼자만 들고
꼴찌가 누구예요?
대단하다.
뭐 사실. 일단 꼴찌 16,000원에 하하 씨. 10등 33,000원에 김재화 씨.
그럼 꼴등 아니지?
벌칙이에요.
우리 집 어떡해?
너 벌칙이야.
자, 벌칙 받으실 35,000원 지석진.
벌칙자?
네, 벌칙.
아.
전소민 씨는 8등 44,000원 생존이요.
저 팀에서 싹 나왔구나. 오케이.
자, 오늘 벌칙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 벌칙은 형제들과 오순도순 이야기를 나누며 우애를 다질 수 있는 집밥 타임입니다.
뭐야?
저희가 준비한 기본 반찬 및 재료들로 집밥을 여기서 차려 드신 후 먹고 가시면 돼요.
밥을 먹고 가라고?
밥 먹은 지 얼마 되지?
아, 너무 귀찮다. 너무 귀찮아.
너무 싫다.
야, 근데 요즘 벌칙이 약간 이거 되게 어떻게 생각했지?
와이프가 갈비찜 해놨다고 문자
짜증나는 거 되게 많이 이건 뭐라고 참 얘기하기도 고통스러운 벌칙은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뭐 그 뭐 좋은 건데.
나 딸기.
아니에요.
아니, 저 어차피 딸기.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야, 벌칙을 진짜 잘 만들어낸다. 어떻게?
아, 정말.
그러니까.
역시 이렇게 마치 가족 같다. 다 같이 이렇게 가족이 일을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산골에서 형 이렇게 요리하는 거 보니까요. 형 불청 찌는 거 같아요.
소원을 이뤘어.
아니야, 소원 아니야. 그냥 한 말이야. 웃기려고 한 말이야.
자, 난 여기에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프라이 하나 올리고.
어이, 너무 크다.
요거 올리고.
아직도 간식으로 젤리 먹어요.
케첩 없는 건 짜증나.
아유.
아우, 귀찮아.
근데 벌칙치고는 따뜻하네요.
따뜻한데 우리가
이거 막상 하다 보니까 좋다.
사실 차청화 씨는 철인왕후에서도 지금 저 또 출연을 하고 계시고, 예, 우리 또 사랑의 불시착.
Good shot, good shot.
예.
아, 재밌었어요. 진짜.
청화 씨가 다 그 우리 그 TVN 드라마에서 또 예, 맹활약을 좀 예, 하셨어요.
아, 네,
TVN하고 좀 이렇게 좀 잘 맞나 봐요.
형도 잘 맞잖아요.
오빠도 잘 여기 SBS 아니에요? 맞아요.
여긴 SBS 아니에요?
네, 괜찮아요. 그런 얘기
맞아요. 괜찮아요.
TVN 두 개, 두 개.
뭘 두 개?
잘 맞나 봐요.
가만 있어? 넌 안 맞나 보다. 아니 우리 저 청하 씨는 표정 연기를 또 우리 청하 씨가 굉장히 좀 잘해요.
벌써 많으셔.
예. 기쁜 표정, 뭐 슬픈 표정. 그러니까 우리 그 아, 잘하죠.
그것도 광수가 잘하죠.
자신 있습니다.
기쁘면서 슬픈 거. 잘하죠.
아니 제가 되는 게 기쁘면서 슬픈 게 되잖아.
돼요, 돼요.
기쁜데
우리 그 광수 제가 그 지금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사진이 그거잖아요.
너무 웃겨요, 그 사진.
그죠, 그죠.
슬픈 거,
자, 기쁘면서 슬픈 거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오랜만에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될라 모르겠네.
슬퍼, 슬퍼, 슬퍼. 기뻐, 기뻐. 기쁘면서 슬퍼. 기쁘면서 슬퍼.
됐어, 됐어.
이거
야, 됐다. 됐다, 나왔다.
이거 지금이야? 이거야. 이거 기억해야 돼.
이거야, 이거.
대박. 됐어, 찍어, 찍어.
잠깐만.
아, 저. 아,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아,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아, 저 꼴 보기 싫은 저 진짜.
꼴 보기 싫은.
전 세계 한 명 되거든요.
청하 씨도 좀 약간 좀 부탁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뭐.
일단 기쁜 거.
기쁜 거.
기쁘면 슬픈 거.
맞다, 맞다.
야, 잘한다.
맞네, 맞네.
이거네.
됐다.
상 받은 거네, 상 받은 거.
감사합니다.
기쁘면 슬픈 거.
기쁜 거, 기쁜 거. 기쁜 거.
어떻게 하지?
기쁜 거. 슬픈 거, 슬픈 거.
기쁘면서 슬픈 거.
그만해요.
기쁘면서 슬픈 거.
그만해요.
지금 약간.
나 아니야?
누구지?
이게 뭐지?
혹시 뭐지?
작게 말씀하셔야 돼요.
뭐?
그런 거 같아.
여자야.
그래.
아, 그거네.
말하시면 안 돼요. 말하시면 안 돼요. 말하시면 안 돼요.
아, 얘기하면 안 돼?
아, 그럼
얘기 안 했어.
자, 동의하시면 2단계 갈게요.
2단계요.
2단계 큐.
맞아, 맞아. 그거 있잖아.
맞아, 자기 누나 맞아.
그거 있잖아.
자, 조용해 주세요. 조용해 주세요.
정답! 쏠 수 있어!
맞긴 맞는데.
맞잖아.
다시 한번 연기.
이걸 본 적이 아, 쏠 수 있어.
아, 영화를 못 봤어?
정답!
아니 지금
영화를 못 봤어.
아니 이 정도면 맞은 거지.
정답!
아, 나
어디 나온 영화?
신동미 씨.
그거 맞아.
그거 맞아. 해봐.
쏠 수 있어?
뭐야?
쏠 수 있어?
뭐야? 누나 이거 뭐야?
김재화 씨, 김재화 씨.
아, 뭐야?
쏠 수 있어?
어? 김재화 씨, 김재화 씨.
쏠 수 있어!
어, 좋아, 좋아.
아니야.
쏠 수 있어!
아니야. 차정아.
에이, 저건 그냥 살리는 거잖아.
쏠 수 있어. 아니야. 못 봤네. 영화를 다 못 봤어.
맞아.
영화 다 못 봤어.
쏠 수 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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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안 살린 거야.
비슷한데? 비슷해.
아니야.
아! 그래! 쏠 수 있어! 그래.
소민이가 잘해. 소민이 한번 보여줘.
쏠 수 있어!
보여줘.
쏠 수 있어!
아, 이렇게 이거지.
아, 아깝네 진짜.
이거지. 쏠 수 있어! 그쪽 내려놔. 나 이거 쏠 거야. 쏠 수도 있어!
내가 쏠 수도 있어!
이거야, 이거야. 똑같아.
맞아. 쏠 수도 있어! 이건데 누나는 쏠 수도 있어? 이거 아니에요. 쏠 수도 있어! 이렇게 가야죠.
쏠 수도 있어.
쏠 수도 있어? 귀여웠어, 누나.
첫째 차청화 씨는
네, 얼마야?
총 35,000원 획득.
봐봐. 봐봐.
야! 와, 나 진짜 이 배신감.
차청화 씨는 5만 원을 뽑으셨어요.
봐봐.
누나!
이거 말을 왜 해요?
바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 안 했잖아요. 뭐야?
대박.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제가 3만 원 가지고.
와, 누나 진짜 서운하다. 와, 이거 엄마 찬스 써야 되네, 소민아.
그런 룰은 왜 말 안 해줘요?
아, 깜빡했네요.
미쳤어!
아니, 나 내가 알아. 이거 알았어. 나 이제 알았어.
가, 가. 아, 가족이고 뭐고 없어, 이제.
어떡하지? 나 너무 많이 뽑았다. 적당히 뽑을 걸. 너무 많이 뽑았는데 어떡하지? 아, 뭐가 좋을까? 아.
들어가요.
오케이.
아, 신발을 벗고 들어가.
우리 언니.
오케이.
동생들.
아니, 일단 누님.
잘 뽑으셨어요?
자랑스러운 동생들.
잘 뽑으셨습니까?
아우, 자랑스러운 동생들.
잘 뽑으셨습니까?
아, 냄새.
잠깐만. 야, 김치찌. 형 거는 어떻게 냄새 맡아?
형, 벌써부터 양말 색깔 많이 어두워졌는데?
아니야, 오늘 좋다.
괜찮아?
오늘 향 좋아. 셋째, 맡아.
아니에요. 아, 오빠.
오빠 혼내.
아, 오빠 발냄새까지 사랑할 수가 없어요.
뭐 어떻게 우리 잘 뽑았어요?
내가 꽝손인데도 불구하고 잘 뽑았어.
진짜로?
잘 뽑았어. 아주 적당하게 뽑았어.
에이, 적당하면 6인가 본데? 8, 6?
적당하게 뽑았어.
우리 누나가 별 재주가 그렇게 없는데 이거 뽑는 건 잘 뽑았나 보지?
잘 뽑았어. 기가 막히게 뽑았어.
좋다, 좋다.
뭔데요? 얼마예요?
둘째는
예. 지금 이게 나눠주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야.
네.
둘째 형도 활약 많이 했지, 그래도.
많이 했지.
많이 했지.
감사합니다. 2만 원?
2만 원?
아, 일단은.
얼마인데 2만 원?
그리고 셋째는 10,000원.
총 얼마인데, 누나? 셋째 10,000원.
3만 원이야,
잠깐만.
그리고
이렇게 하면 난 얼마가 온다는 거야?
5천 원?
그래도 열심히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5천 원? 5천 원? 막내 5천 원 준다고?
5천 원.
누나 얼마 가져?
아니, 우리가 협상의 여지가 있으니까.
누나 얼마 가져가는데 누나 봐봐.
나는 3만
와, 이거 야, 잠깐만.
3만 5천 원.
야, 잠깐만.
야, 도둑이네.
와, 누나.
엄마한테 일러.
자, 봐봐. 자, 봐봐.
누나 3만 원만 가져.
자, 봐봐.
10만 원 받아?
자, 봐봐.
누나가 좀만 더 가지는 것까지는 인정하겠는데 지금 너무 많이 가져갔어.
그러니까 35,000원.
지금 너무 욕심쟁이 같아. 누나.
너무 욕심쟁이 같아.
지금 이미 지금 방송 나갔어 누나.
욕심쟁이긴 해, 진짜.
너무 욕심쟁이야 지금.
그래, 1,000원.
야, 1,000원 달라 1,000원?
와.
야, 이 누나가 되게 통이 작네.
1,000원. 그럼 7해,
상이 이쁘잖아.
8.
7.
야, 이 누나 진짜.
7. 행운의 7.
알았어, 알았어.
7. 좋잖아, 7.
나보다 한 5배 먹은 거야.
많이 가져갔네 누나가.
어? 그래 누나 이거 얼마나 좋아.
계속 푹푹 찌르면 계속 돈 나올 것 같은데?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찌름 나오네.
그래, 8 좋다. 8 정도 줘.
그래, 8, 8 좋다, 8.
누나. 그래 느낌이 약간 만 가까워지잖아, 8이면.
그래, 그래.
저희 그러면 이제 용돈 배분이 끝났으니까 사실 뽑은 돈이
그걸 얘기해줘요?
설마.
10만 원을 뽑으셨어요. 10만 원을 뽑으셨어요.
안 되겠다. 이거
좋아한다. 저 좋아하는 거 봐. 야, 와.
정말 괜찮았죠?
뭐가 누나 우리 면전에도 그럼 괜찮았죠?
괜찮았죠라니.
그러니까 내가 누나 이거 가방 뒤져봤어야 돼.
이거 우리 사이에 신뢰 문제인데 누나 그렇게 좋아하면 어떻게 누나 미안해야지 원래.
누나 이거 첫째고 뭐고 이건
원래 미안했어야 돼 누나.
아니 이게 해맑은 게 아니에요 누나 지금 우리.
미안했어야 돼 누나.
아니 이게 해맑은 게 아니에요 누나 지금 우리 해맑게 놀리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가방 뒤져봤어야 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3만 원을 저렇게 갖고 나 5천 원 준 거야.
그러니까
와, 진짜 3만 5천 원 가진 거 아니야. 그 와중에.
최종 레이스 결과 승리한 이쪽 팀에서는 꼴찌 한 명만 벌칙 후보인데요. 몇 개 남으셨나요? 꼴찌 한 명만 벌칙 후보인데요. 몇 개 남으셨나요?
저 3개입니다.
대박이다.
저 3개입니다.
3개.
저 5개요.
와. 도건이 형 봐봐요.
9개요.
저 형 봐봐.
9개요.
저 형 봐봐. 야.
형, 숨긴 거 찾은 거야. 숨긴 거.
아, 이거 아주 그냥 저.
진짜 동네 형 같았다.
방송 봐.
야.
그렇게 해서 송지효 씨인 것 같네요. 그쵸? 송지효 씨인 것 같네요. 그쵸?
지효 너 하나 남았어? 좋겠다.
나이스다.
지효 표정 봐. 지효 표정 봐.
저 혹시 계란 좀 여기다 숨겨놔도 괜찮을까요? 이거 딱인 것 같은데? 이 깨져도 안 되는 거잖아, 그치? 선생님, 어디 가시면 아니 됩니다. 어? 우리 기장님이 없어졌어. 기장님! 어? 기장님, 저의 달걀을 주셔야 됩니다. 계란 차가 생겼는데 나 3개.
나라 이름 표정이다.
차가 없어졌어.
아, 진짜로? 야, 차에 숨기면 어떻게 해?
차가 갔구나.
누나. 퇴근한다고 감독님들.
아니.
자, 벌칙 후보는 송지효 씨와 이쪽 팀 5명인데요.
예, 예.
이 중에 3명이 투표로 결정됩니다. 이 중에 3명 투표인데 투표는 다 같이 하실 거고요.
투표권도 없는데.
아.
지금까지 몰래 몰래 받으신 투표권 있죠?
네.
혹시 몇 장씩 있으신가요?
저는 한 장. 아까 영지 거 찾은 거.
아니, 하나도 없네.
나는 소민이 다 줬어.
하나도
투표권도 없고 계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뭐 하셨어요?
맞아야지, 이 사람아.
우리 여기에 고립돼.
하나 있을 법한데.
아, 이거 진짜 뒤에 없어. 나도 없어. 와, 진짜 와.
누가 왔다 갔나 벌써?
내가 저 어떻게 찾아야 돼? 1,000원 줘.
누나 도와줘!
저한테 누나가 있어요?
석진이 형 졌어.
왜 이렇게 잘
진짜 세! 춤추자!
행동은 리액션이에요. 야망이 대단하네. 양아치스러운 행동을 많이 하네.
아니 어디 지금 출신의 집안한테.
아, 자신이랑 신사가 붙어?
아니, 붙어?
어, 붙어.
야, 붙어?
누구 삼촌?
우리 누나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넷째는 5천.
누나. 얼마 뽑았어?
믿고 갑시다.
믿고 먹어 없어 이제.
아가씨가 속이 우려냈냐? 전쟁이다, 오케이.
전쟁이야.
뒤진다.
누나!
맞아, 맞아.
아, 어떤 게 기억에 남으세요?
네. 얘기해줘요.
도건이 형은 하씨 아닌 게 되게 충격적이었고.
하씨 아니세요?
아니, 하씨 아니야.
아니야?
너 김씨라 그랬나?
안동 김씨요.
아, 네가 본명이 뭐였더라?
저 김용구.
드래곤 나인. 맞아, 드래곤 나인.
드래곤 나인. 용구였다. 야, 용구야. 야, 용구가 훨씬 나.
용구야.
야, 얘 용구야, 용구. 얼굴이 딱 용구잖아.
야, 오늘 용구라고.
용구.
형 왜 이렇게 남루하세요?
남루.
야, 제일 올해 중에 제일 차려입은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야, 종국이 이 정도면은 지금 파티야, 파티.
그래.
긴 바지 입은 거 처음
그래. 야, 이 정도 입었으면 거의 한 5군데 들렸다 가야 돼, 집에.
나는 도건이 형이 진짜 무서운 게 오프닝 때만 멀쩡한 척 하잖아. 그치? 그 이후로 그냥 다. 왜 오프닝 때만 자꾸 멀쩡한 척해요, 형?
안녕하세요.
너무 신기해.
불시착에서 너무 재밌게 봤는데. 진짜로.
세 분을 소개를 드릴게요. 자, 우리 또 김재화 씨, 신동미 씨, 그리고 차청화 씨.
예.
누나!
일단 우리 그 재화 씨부터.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 진짜 처음 뵀어.
야, 아니 근데 재화 씨는 진짜 이거 거의 처음 뵙는 것 같아요.
네, 처음 봬요.
아니 그 런닝맨의 섭외를 받고 좀 어떠셨는지.
저 솔직히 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예.
런닝맨에서 왜 나를 약간
아니, 너무
아, 뭔가 이슈가 없는데.
이슈가
없어요?
네.
없어요?
나오신 게 이슈예요.
오, 감사합니다.
오늘 좀 약간
리액션들이 좋다, 누나들이. 누나들이 리액션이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일단 일단 기본적으로 계속 손이 제가 보기에 그 청하 씨하고 재화 씨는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동미 씨는
리액션 날라다닌다. 날라다녀, 리액션.
동미 씨
긴장 많이 했어요.
내가 여기 왜 있지?
예, 약간.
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예.
리액션들이 좋다, 누나들이.
토크쇼를 많이 하세요.
예, 약간. 아니 일단 저 우리 그 재화 씨가 라스에서도 그 잠깐 나왔던 게 그 동물 소리를 내가지고.
네, 그걸로 화제가 잠깐 됐어요.
네, 예.
어떤 동물이었어요?
한 번만 좀 해줘요.
한번 보여주시죠.
너무 별게 아니라서 그냥 뭐 닭 소리.
닭 소리.
닭 소리. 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게 뭐야, 형님?
이거 잘한다.
수류탄이야.
너무 잘한다.
수류탄이야.
이건
뭐야?
이게 왜냐면 차렷한 상태로는
아, 잘 안 돼. 돌리니까.
약간은 닭 소리랑.
몸 쓰면.
야, 웃기다.
닭 소리 말고 또 있어요?
아, 그때는 코끼리 소리로 화제가
아, 코끼리.
코끼리 여기 잘하는데, 광수. 한번 해보세요, 일단.
저는 태어나서 코끼리 소리를 내본 적이 없어요.
형, 누구나 헷갈리는 거야.
너 내지 않았니?
아니야, 코끼리 태어나서 옛날에 새우가 나왔어.
아, 새우가 있구나.
야, 너 왜 안 했어?
야, 오늘부터 해, 그러면. 왜 안 했어, 그동안?
내가?
해봐.
잘하네.
저기 재화 씨 좀 해줘요. 코끼리.
아, 야, 할퀴기 아니에요, 이거는?
고라니 아니야, 고라니?
아니, 이거는 코 푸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해요.
닭 한 번만 해줘요. 닭 한 번만 해.
이게 너무 좋아.
아, 근데 이게 너무 웃겨. 이게 너무 웃겨.
재밌다.
아니, 근데 이게 무슨 변신하는 것 같아. 아, 나 닭 이것도 한동안 나의 웃음 버튼.
네, 아, 최고예요.
아, 이거 웃음 버튼이야, 나의.
어? 뭐야 이게?
정답! 3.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나 저건 줄 알았는데. 아, 알았는데! 알았는데! 아.
오케이! 와! 둘, 셋, 넷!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근데 너무 안 비슷하지 않았어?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저기서
그래,
이렇게 해야지. 아.
이거 더 비슷하게 하시는 분 있으면 1점 드릴게요. 네, 차청화 씨.
어찌 내가 왕이 될
영화 좀 봐, 누나.
아, 이 누나 영화를 뭐 아무것도
영화 좀 봐.
재한 누나, 재한 누나.
어찌 내가 왕이 될
누나 이거 안 봤죠? 해봐, 해봐. 아니, 근데 이거 영화를 안 봤어.
아니, 봤어. 아니, 목소리를 약간.
해봐요.
너무 궁금해. 석진이 형. 석진이 형한테 한번 보자.
석진이 형, 한번 보자, 진짜로.
너무 궁금해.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지석진이잖아. 레이스 스타트.
이거 레이스 스타트네.
어찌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아, 형 진짜 똑같아. 진짜 똑같아.
야, 우리 빵점이야.
이게 다가 아니잖아. 게임이 이게 다가 아니야. 더 있어. 우리가 다.
가자, 가자.
1등과 2등이 1점 차예요.
오!
1등은
우린 아닌가 보다.
우리 아니야.
우린 아닌가 보다.
우리 긴장.
자, 1등은
우리야. 꼭 끼워 준비해.
신신해.
오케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웃기지 마. 웃기지 마.
다음 게임에 잘하면 돼.
그래.
오케이.
뭐 게임이 계속 있는데 뭐.
아, 우리 집안 풍비박산 났네.
아, 좋다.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출발 좋아.